안녕하세요. 알쓰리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삼성덱스, 지금 오늘 개인 택시에다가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는데, 지금 뭐 매다기가 저기 이렇게 화질은 지금 현재 이게 터치감이나 이런 거는 매우 빨라서 좋은 것 같아요. 많이 그 전보다 많이 무지 좋아졌고, 이게 블루투스로 연동이 이렇게 된 거고요. 지금 여기 음악 사운드니까요. 이렇게 놓고 유튜브나 요런 게 그 전형적인 다 되는 거 그런 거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, 그쵸? 이렇게 지금 터치감은 매우 좋은 것 같아요. 터치가 상당히 빨라요. 지금 제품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, 이렇게 해서 유튜브까지 이렇게 해갖고 이런 거까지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알쓰리게러지였습니다.